아야. 소스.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팠다. 일단은 치즈 돈까스. 치즈 돈까스랑 여 위에 동그란 거는 감자 고로케예요. 밥이랑 칠리 소스랑. 아, 진짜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배고팠어. 다이어트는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잘 먹겠습니다. 아우, 좋다. 아우, 살 것 같다. 내가 에이에스엘, 아, 에이에스엘. 에이에스엠알 하는 사람들 봤는데 약간 이거 소리 낼 때 입을 크게, 크게 막 씹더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쟤, 쟤 왜 저러지? 내가 못 자르는 건가? 이게 안 잘리는 건가? 잠깐만. 오, 치즈. 치즈. 보여요? 잘 안 보이니? 치즈. 음. 사실은 소화랑 전주 갈라 그랬는데 둘 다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경주월드도 안 가봤어. 그리고 캐리비안 베이도 안 가봤고 우방랜드도 안 가봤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아무튼 뭐 스키도 안 타봤고 썰매, 아 썰매는 타봤구나. 스키 안 타봤고. 아, 나 안 해본 게 되게 많아. 어, 맞아. 오션월드도 안 가봤다. 누나 우리 집도 안 왔는데 방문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헤행.
음, 치즈 대박. 나 사이다 안 먹고 있었다. 솔직히 나는 먹방 볼 때 이 소리가 제일 좋아요. 이거. 좋다. 카메라 들고 가기엔 너무 그래서 찍고 싶어요, 미니언님. 이쁘게 찍어주시면 상관없어. 카메라 들고 와서 이쁘게 찍어주세요. 솔직히 말해서요, 저요 방송하기 전에도 약간 손님들이랑 약간 친하게 지내고 단골들 오면 서비스 주고 그런 거 많이 해가지고 방송하기 전부터 제가 매출을 올렸어요. 방송하기 전부터 저는 음, 저보러는 손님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영업을 잘했답니다. 음, 루시안님 어서 <laughs> 마스코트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하면 욕먹을까봐 그냥 안 했어. 월급? 그쵸, 월급이 올라가야 정상이죠. 프랑크님. 응? 월급이 올라가야 정상이지. 내가 단골 손님들 꽉 잡고 있는데. 사장님. 사장님. <laughs>